오늘 본문의 말씀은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린 인간의 실존과 또 그 자녀를 사랑하심으로 다시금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시는 주님의 사랑을 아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성경은 아버지를 떠났다 되돌아오는 둘째 아들에게 포커스를 좀 두고 있지요. 이는 둘째 아들의 모습을 통해서 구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인간의 실존, 실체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탕자의 비유의 전제가 뭘까요? 11절에 보듯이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있었고 그것이 원래 본래 예비된 복된 삶이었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온전한 다스림 속에서 함께 동거하는 것, 그리고 아버지와 소통하는 것, 그것이 인생의 참된 행복이다. 그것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12절에 보게 되면 그 행복한 삶이 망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왜 망가지고 있습니까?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속한 삶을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 욕망의 삶을 추구하면서부터입니다. 이 아들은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재산의 분깃을 요청했습니다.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요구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죠. 사실 이건 가정된 일입니다. 이건 실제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이것은 부자 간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 관계의 단절이 아버지가 아닌 아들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성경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둘째 아들이 이런 일을 행하게 됐을까? 아마도 그는 아버지 밑에 있으면 자기에게는 자유도 없고 자기 뜻대로 살지도 못하고 괴로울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을 떠나는 인간의 죄된 성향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영적 단절의 시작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는 겁니까? 자기 사랑이 있다. 자기 사랑. 자기 욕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이 죄를 낳는다. 죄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단절을 의미하는 단절. 하나님과 영적 단절, 사람들과 영적 단절이 다 결국 죄입니다. 결국 이 죄라고 하는 것, 이 단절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어디서부터 비롯되냐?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 자기 욕망을 추구하는 마음에서부터 단절의 삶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죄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과 영적 단절을 일으키는데 원래는 히브리어로 헤트라고 하는 말도 사용하고 헬라어로는 하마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데 모두가 다 과녁에서부터 벗어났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못하고 벗어나는 게 죄다. 벗어나는 것이 죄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둘째 아들이 욕심으로 인해서 결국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기가 있어야 될 그 자리를 벗어난 삶에는 어떠한 삶이 있었습니까? 행복한 삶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아버지를 떠난 아들이 그 기대와 달리 고통의 삶을 살게 되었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난 삶은 결국 고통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들이요, 가장 두려워하는 현실이 고통이죠. 인간은 고통을 피해 살아가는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고통은 소망 없는 종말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더욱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통을 피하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이 고통의 삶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유는 뭔가? 고통의 이유는 사실은 어디서부터 온다는 겁니까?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에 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복의 근원 대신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에 고통이 오는 것이지 다른 데서부터 고통의 이유를 찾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아버지를 떠난 아들이 세상에 나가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을 겁니다. 사실 허랑방탕해서 돈을 빨리 쓰긴 했지만 그 다음엔 다른 사람의 수족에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되는 존재가 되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그는 이 고통의 현실 속에서 다시금 일어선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죽음을 맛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망 없는 죽음이죠. 소유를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물질의 죽음을 경험합니다. 아들의 신분이 아닌 세상의 종이 됨을 통해서 권위의 죽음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흉년을 만나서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서 돼지들이나 먹는 쥐엄 열매를 먹는 생존의 위기, 생존의 죽음의 위기에 놓이게 됐습니다. 성경은 이 비유를 통해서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아무리 스스로가 뛰어나다 할지라도 소망 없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죄 지은 인간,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겐 소망이라는 것은 절대로 찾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 떠나서 행복할 생각하지 말아라. 성공할 생각하지 말아라. 잘될 생각하지 마라. 거기는 소망이라는 것은 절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가다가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요, 하나님에게 충성 다하는 것보다 세상에 나가서 더 열심히 일하는 것이 성공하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성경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런 꿈도 꾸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떠나서 우리에게 행복은 주어지지도 않고 성공은 있을 수도 없다. 명심해라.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인간은 죄로 인해서 소망이 없는 삶을 살게 되죠. 로마서 5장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에게는 어떠한 소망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쌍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이 궁극적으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그렇다면 이 죄된 인간에게 죽음 이외에는 어떤 회복의 길도 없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 그죠. 딱 한 가지 있다. 딱 한 가지. 뭐냐? 아버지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산다. 거기에 소망이 있다. 거기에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죽음을 맛본 이 아들이 무엇을 생각하게 됐습니까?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두 가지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또 하나 뭡니까? 자기 인생의 현실을 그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인간은 자기 현실이 얼마나 비천한 것인가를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행복의 근거를 찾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에게서부터 우리 행복의 근거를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많이 가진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 예비됐던 하나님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복과 내가 이어졌을 때 복된 삶을 갖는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18절 말씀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자기 잘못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단합니다. 20절 말씀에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삶에 대한 이 부분들, 스스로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삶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돌아가고자 할 때 희망이 열리는 것이다. 소망이 열리는 것이다. 그것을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20절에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지치고 고통받은 아들을 아버지가 보시고 측은히 여기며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버지는 거리가 먼데 계속해서 이 아들을 보고 있는 거죠. 아들이 돌아오려고 결단하고 돌아오는 걷자마자 아버지는 달려가는 겁니다. 인간의 한 걸음에 하나님께서는 10걸음으로 달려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10걸음에 달려오신다고 하는 거예요. 10걸음에. 우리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해서 달려오시는 분이시다.
자, 오늘 21절 말씀에 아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그런데 그 아버지는 이 아들의 회개에 울부짖음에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22절부터 24절까지 우리 함께 더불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들이 행복을 되찾았습니다. 즐거움을 되찾았습니다. 어떻게 되찾았습니까? 자기 잘못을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갔을 때 아버지께서 열어주시는 그 잔치로 말미암아, 또한 아버지께서 회복시켜주시는 그 권위로 말미암아 그가 다시금 기쁨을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처음 듣는 것도 아니시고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항상 결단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참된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버지에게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매 순간 돌아가는 것만이 참된 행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상하게도 이 세상 살아갈 때요, 세상 사람들을 따라잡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뭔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과 상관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쪽에 따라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따라가는 경우, 세상 사람들이 희락을 추구하는 걸 따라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그곳에는 우리의 행복의 일들이 없다. 여러분, 세상에 추구하는 기쁨은요, 반드시 뭐로 갑니까? 환락으로 가게 돼 있어요. 환락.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희락으로 가는 겁니다. 환락과 희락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완전히 다른 겁니다. 환락은 멸망으로 갑니다. 하지만 희락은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것입니다. 어느 것을 추구할 것인가, 이 갈림길에 우리가 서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중고등부 아이들 여러분들 여기 나와서 같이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것이 인생의 참된 성공이고 참된 기쁨이다. 이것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들 키우다 보니까 마음이 자꾸 바빠가지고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게 일단 인생 행복하게 일단 성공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찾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행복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걸 가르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절대적으로 가르치고 그것을 통해서 아이들이 인생을 개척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자, 시편 53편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요, 세상에 가장 어리석은 자가 누구냐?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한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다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세상을 향해 갈 때 주여 우리 발걸음을 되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뜻대로 사는 믿음의 백성으로 굳건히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바로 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소망은 세상에 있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는 우리 나름대로의 생각 가운데 세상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세상으로 달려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주께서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원래 예비되었던 아버지의 사랑의 소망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 아버지의 사랑을 붙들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헛된 것에 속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에 의거해서 주님의 능력에 의거해 살아가도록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